안녕하세요, 지우다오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일일 새로 나온 신규 캐릭터 소서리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스킬과 각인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서리스의 각인으로는 점화와 환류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점화는 마력 해방 발동 시 Z 스킬이죠. 아이덴티티 스킬을 사용함으로써 스킬의 남은 재사용 대기 시간이 오십 퍼센트 감소하고요. 치명타 적중률이 증가하고 치명타 피해가 증가하는 한방딜을 볼 수 있는 각인입니다. 환류 각인은 Z 아이덴티티 스킬을 사용할 수 없지만 각성기 및 이동기를 제외한 스킬의 피해량이 증가하고요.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하는 지속적인 딜을 넣을 수 있는 각인입니다. 오늘은 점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점화 각인으로는 점화 삼 레벨, 원한 삼 레벨, 타격의 대가 삼 레벨, 속전속결 삼 레벨, 여기까지는 고정적으로 가셔야 하는 각인입니다. 이후에 추가적으로 가는 각인으로는 정밀단도와 저주받은 인형이 있는데요. 소서리스는 체력과 방어 계수가 낮은 캐릭터로서 적정 레벨 기준으로 레이드를 다니시게 된다면 저주받은 인형의 디버프는 매우 아프게 느껴지실 겁니다. 따라서 적정 레벨 기준으로는 정밀단도나 전기흡수, 패턴에 익숙하고 레벨이 높으신 분들께서는 저주받은 인형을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스킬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스킬로는 블레이즈, 피해 증폭, 불꽃 충전, 혹한의 부름, 깨달음, 통찰력, 강화된 일격, 숭고한 에일, 깨달음, 추가 폭발, 약점 포착, 인페르노, 균열 가속, 화염지대, 화력 보충, 아이스 에로우, 깨달음, 꿰뚫는 일격, 얼음 송곳, 천벌, 넓은 공격, 방전, 마력 증폭, Explosion, 발화, 약점 포착, 마력 증폭, 종말의 날, 통찰력, 소행성, 마력 증폭, 각성기로는 엔비스카의 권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선 블레이즈는 피해 증폭 시너지를 붙여주는 스킬로서 피해 증폭 tripod와 불꽃 충전이라는 스택형 tripod를 선택하였는데요. 그 이유로는 블레이즈는 장판을 까는 스킬로서 보스가 움직임에 따라 빗나갈 수 있기 때문에 최대 이 회까지 안정적으로 시너지를 묻혀줄 수 있는 스택 블레이즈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혹한의 부름 같은 경우 깨달음, 통찰력, 강화된 일격을 주었는데요.
깨달음은 아이덴티티 수급량을 늘려주는 tripod로서 점화 소서리스의 필수 tripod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tripod로는 지배력 강화와 불완전한 지배와 통찰력이 있는데요. 불완전한 지배와 통찰력 두 가지 취향에 따라 많이 나뉘는 편인데, 불완전한 지배 같은 경우 폭발에 아이덴티티 게이지가 많이 차기 때문에 말 그대로 불안정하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통찰력 같은 경우 스킬을 지속적으로 사용해주는 홀딩 스킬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불완전한 지배처럼 마지막 폭발에 아덴 게이지 수급을 의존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아이덴티티 게이지를 수급함으로써 안정적으로 게이지를 쌓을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숭고한 해일 스킬인데요. 해당 스킬도 혹한의 부름과 마찬가지로 아이덴티티 게이지를 채워주는 스킬인데요. 깨달음 tripod, 그리고 추가 폭발 tripod, 그리고 약점 포착 tripod를 주게 되었는데요. 깨달음 tripod 같은 경우 나중에 필수적으로 작업을 해야 되는 tripod지만 추가 폭발과 약점 포착은 tripod 작업을 굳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인페르노인데요. 균열가속, 화염지대 화력 보충을 주었습니다. 균열가속은 불기둥이 영 점 오 초 빠르게 생성되는 tripod고요. 화력 보충 같은 경우 공격 준비 동작이 간결하게 줄어들고 빠르게 스킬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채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tripod 화염지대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장판이 생기면서 화상틱 데미지까지 전부 아이덴티티 수급이 되기 때문에 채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스킬은 Ice Arrow 스킬입니다. 앞서 말했던 혹한의 부름과 숭고한 해일과 마찬가지로 아이덴티티를 수급해주는 스킬이고요. 깨달음 tripod를 선택해줬고요. 꿰뚫는 일격과 얼음 송곳을 채택했습니다. 다음 스킬로는 삼신기 딜 스킬 중 하나인 천벌 스킬입니다. 첫 번째 tripod는 넓은 공격, 두 번째 tripod는 방전, 마지막 tripod는 마력 증폭을 주었는데요. 마지막 tripod 같은 경우 마력 증폭과 최후의 일격 tripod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해당 tripod는 Explosion, 그리고 종말의 날까지 전부 똑같은 tripod인데요. 점화 소서리스는 치명타 적중률이 환류 소서리스에 비해 높지 않기 때문에 치명타 피해를 올려주는 tripod보다는 공격 적중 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하고요. 마력 해방 시 주는 피해가 추가로 증가하게 되는 마력 증폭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점화 소서리스의 핵심 tripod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tripod도 필수적으로 작업을 해줘야 하는 tripod라고 생각합니다. 삼진기의 두 번째 스킬인 Explosion입니다. 첫 번째 tripod는 발화, 두 번째 tripod는 약점 포착, 마지막 tripod는 마력 증폭을 주었고요. 캐스팅이 가장 긴 스킬이기 때문에 전설 질풍룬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삼진기의 딜 스킬인 종말의 날입니다. 첫 번째 tripod는 스킬 사용 거리가 늘어나는 통찰력, 소행성, 그리고 마지막 tripod는 위와 마찬가지로 마력 증폭을 선택했습니다.
점화 소서리스의 핵심 룬은 풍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점화 소서리스를 연구하면서 다섯 개의 풍요와 세 개의 질풍룬이 효율이 좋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아이덴티티 수급이 필요한 다섯 가지의 스킬에 풍요를 넣어주고 세 가지 주딜 스킬, 흔히 삼심기라고 불리는 주딜 스킬에는 질풍을 넣어주었습니다. 자, 그럼 앞서 설명드린 스킬들로 딜을 어떻게 넣는지, 딜 사이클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We dreaming? We dreaming? We dreaming?